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띠리리. 아, 띠리리리 띠리리리. 아, 내 핸드폰. 뭐야? 뭐야? 아, 비싼 건데 여러분 이거 제가 만들었어. 예림예림문예림 캐릭터예요. 아, 어떡하냐 이걸. 잠시만, 이거 뭐야? 열릴랑 말랑 하는데 왜 안 열리지? 네, 선생님 왜 웃고 계세요? 이 위험한 상황에서. 뭐가 있었지? 저거 뭐야? 아야! 방탈출을 하시오. 힌트, 3단의 칼, 총초성, 단풍잎에 있음, 1칼, 2총. 단풍잎에 있음이 일단 힌트잖아요. 여기 단풍잎은 하나밖에 없어요. 뽀미씨 이불. 뽀미씨 이불이 여기 넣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단풍잎 이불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게 3단 칼이지? 한번 봐볼게요. 3 곱하기 3은? 자, 일단 3 곱하기 3은 9. 아, 1, 2, 3. 재밌다. 그러면 초나 초성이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여기 있다. 미음, 이응, 리을입니다. 리을 자세히 보면 있습니다. 1칼, 2총 하면은 이거. 그러면 첫 번째로 나왔던 3단이니까 이게 3. 이게 먼저겠죠? 아니, 이건 그냥 3단 칼, 이거 힌트니까 이건 아니고. 3 곱하기 3. 3 곱하기 3은 9, 미음, 이응, 리을. 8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개인데. 그럼 이것도 맞나 보다. 1, 2, 3. 1, 2, 3. 이것도 맞나 보네. 해볼까요?
뭐더라? 핸드폰에 저장됐나? 자, 3, 3 곱하기 없으니까 곱하기 3은 9. 미음, 이응, 미음. 됐어. 3, 삑. 그 다음에 또 3, 삑. 아, 머리가 왜 이렇게 간지럽지? 그 다음에 곱하기 삑. 그 다음에는 곱하기 3, 삑. 그 다음엔 은, 삑. 됐다. 그 다음에 9. 9 삑. 미음 삑. 그 다음에 이응 삑. 리을 삑. 다 했다. 띠리리. 오, 열렸다. 오! 열렸다! 아, 또 안 열려. 아, 안녕. 다음에 만나요.